표본 평균에 관한 정리. 예를 들어서 어떤 확률 변수 x가 이렇게 다섯 개의 값을 가질 수 있다 그래봐. 160, 165, 170, 175, 180. 말하자면 다섯 사람의 키라고 생각을 해봐. 이렇게 다섯 명이 있는데, 여기 우선 이제 이걸 계산해보자. 여기서 평균하고 분산을 우선 계산해보자. 평균은 뭐 170이겠지. 요 가운데 170. 분산은 차제곱의 평균 그 공식을 써서 한번 해볼까? 다섯 개 평균이니까 5로 나눠야 될 테고, 차제곱 170하고 160의 제곱은 차의 제곱은 10의 제곱, 165하고는 5의 제곱, 그 다음에 170하고의 차의 제곱, 그 다음에 175하고 차제곱, 180하고 차제곱. 요걸 계산하면 125, 125, 250을 5로 나누니까 50이구나. 분산은 50이다. 이 분포의 평균은 170, 분산은 50이다. 그러면은 이런 집단에서 몇 개를 뽑아서 다른 집단을 만들어 보자. 몇 개의 표본을 뽑아서. 그럴 때 이 원래의 집단 있잖아. 이 원래의 집단. 이 원래의 집단을 모집단 이렇게 많이 불러. 모자가 붙으면, ME 모자가 붙으면 이게 원래의 뭐 이런 뜻이잖아. 모집단. 그리고 모집단으로부터 뽑은 집단을 이제 표본 집단이라고 하는데, 크기 2인 표본을 뽑는다고 해보자. 이건 무슨 소리냐 하면 크기 2인 표본 이렇게 통계학에서 이렇게 말하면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 두 번 뽑는다는 거야. 모집단에서 두 번 뽑는다. 그리고 말이야. 아무 말도 없더라도 항상 복원 추출이야. 통계학에서는. 복원 추출. 그게 뭔 소리냐면 하나 뽑아서 그 값을 어디다 적어 놓고 뽑은 거를 다시 복원시키는 거야. 다시 되돌려 놓는 거야. 이 안에다가. 다시 되돌려 놓고 그렇게 원상복귀된 그 상태에서 또 뽑는 거야. 그렇게 두 번을 뽑는 거다. 크기 2인 표본이라고 하면 그런 뜻이야. 크기 2인 표본을 뽑아서 평균을 내. 평균. 평균. 두 개의 평균. 평균 낸 값의 집단을 그러면은 그 확률 변수를 x바라고 쓰자. 보통 이렇게 위에다가 짝대기를 쫙 그어 놓으면 평균을 뜻해. 통계학에서. 밑에 확률 변수에서 몇 개를 뽑아서 평균 낸 거. 여기서는 이제 두 개 뽑은 평균들의 집단을 한번 살펴보자고.
X바의 집단 어떻게 되겠어? 평균들의 표본 평균의 집단은 이렇게 쓸 수가 있겠지. 160도 나올 수가 있겠지. 160 하나 나오겠지. 한 가지 경우가 있겠지. 160, 160 이렇게 뽑은 거. 그 다음에 162.5, 162.5가 두 개가 나온다. 이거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 160 뽑고 165 뽑든지 아니면 바꿔서 뽑든지. 165, 160. 그렇지? 그래서 162.5가 이렇게 두 개가 나와. 이 X바는 지금 25개가 나와야 돼. 왜냐면 X가 5개 있으니까 여기서 두 번 뽑을 때 다섯 가지, 다섯 가지 해서 25가지가 있잖아. 25개가 나와야 돼. 이게 지금 가운데로 갈수록 개수가 많아진다고. 165는 이거 3개가 있어, 이번에는. 어? 이거 165 뽑는 방법은 165, 165 이렇게 두 명 뽑아도 되고, 아니면 160, 170 뽑아도 되고, 170, 160 뽑아도 되고, 이렇게. 이 안으로 들어갈수록 점점 많아져. 167.5는 4개야, 이번에는. 7.5는. 이렇게. 170은 5개겠지. 170은 이렇게 5개 나온다. 170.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다. 그 다음에 이제 줄어들어. 이제 또 이렇게, 바깥으로 갈수록 줄어들어. 가운데로 갈수록 많아지고, 172.5는 이제 4개가 나와. 175는 이제 2개 나오고, 3개 나오고, 177.5가 2개 나오고, 177.5가 2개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180은 하나밖에 안 나와. 180, 180 이렇게 뽑는 한 가지 방법밖에 없잖아. 이렇게 토탈 25개인데, 이렇게 표본 평균의 집단을 구한 다음에 그 표본 평균에 또 평균을 내면 어떻게 될까? 표본 평균의 평균. 표본 평균의 평균은 170이겠지. 그렇잖아? 170. 요게 5개 있는데 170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똑같은 개수만큼 있잖아. 167.5가 4개, 172.5가 또 4개, 4개, 4개. 그러니까 걔네들 평균 내면 또 170. 그렇지? 160도 하나, 180도 하나. 그러니까 얘네들 평균 내면 170. 170이 다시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 평균 낸 거를 다시 평균 내면 원래 평균 <laughs> 이거, 원래 모집단의 평균하고 똑같아. 재밌지? 모집단의 확률 변수 x의 평균이나 이렇게 표본 평균의 집단인 표본 평균의 집단의 확률 변수인 x바의 평균이나 똑같아. 똑같고, 문제는 요 분산인데, 분산. 아, 이거 분산 구하려면 상당히 귀찮은데, 차제곱의 평균에서 구해볼까? 차제곱의 평균. 일단 전부 5개, 25개니까 평균을 내려면 25로 나눠야 되겠네. 평균 내려면.
그리고 이제 이 25개의 차제곱을 구해. 170하고 160의 차제곱은 10의 제곱 뭐 이런 게 하나 있고, 뭐 170하고 162.5의 차제곱은 7.5거든. 7.5의 제곱이거든. 이게 이제 두 개가 있고, 이런 식으로 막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서 이거 차제곱의 평균을 내면 짜자자잔, 이게 뭐가 되느냐 하면 이거 막 이렇게 애써서 계산할 필요도 없어. 이 결과가 뭔지 에 관한 여기에 관한 정리가 있어. 표본 평균의 정리라 그래가지고 그게 뭐냐면 아까 모집단의 분산을 이거를 2로 나누면 돼. 이거 25야 답은. 이 표본 평균의 분산은 25야. 이게 분산이 작아지리라는 건 예상할 수 있지. 원래 x의 분산보다 x바의 분산이. 그렇지? x보다도 x바가 더 분산이 적잖아. 몰려있잖아. 이렇게 170 근처에. 이렇게 뚝 떨어진 거 이거는 몇 개 안 되잖아. 160하고 180 이건 몇 개 안 되고, 이렇게 170에 가까운 것들은 점점 점점 많아지잖아. 170에 가까울수록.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분산이 작아진다고. 분산이 덜 돼 있다고. 몰려 있단 말이야. 평균 근처에 170. 그러니까 분산이 작아지리라는 걸 예상할 수 있는데, 그런데 수학자들이 그거를 공식으로 구해놨어. 어떤 공식이냐면 크기가 2면 2분의 1로 줄어들어. 원래 분산에 대해서. 크기가 3이면 3분의 1로 줄어들어. 만약에 이거 크기 3인 표본을 뽑는다 그래봐. 그러면 이제 아 이거 뭐 가지수는 훨씬 더 많아지겠지. 125개가 되겠지 무려. 그렇지. 그런데 걔네들 보면은 그래도 160은 하나밖에 없잖아. 160, 160, 160 이렇게 뽑는 수밖에 없으니까. 180도 하나밖에 없다고. 180, 180, 180 그렇게 뽑아야만 세계 평균이 180이 되잖아. 근데 170은 이건 무진장 많겠지. 많이 나오겠지. 그렇지? 세 개 뽑아서 170 만드는 방법은 많잖아. 그러니까 이게 더 몰려 이거는. 더 몰려서 이때는 분산이 3분의 1이 된다. 이때는 분산이 3분의 150이 3분의 50이 된다고. 그러니까 더 작아져. 더 몰리게 되니까. 물론 평균은 똑같아. 표본 평균의 평균. 표본 평균의 평균은 여전히 이거는 170이 되는데 분산은 이렇게 더 작아진다고. 자, 이게 표본 평균에 관한 정리야. 이거 얘기를 종합하자면 이렇게 돼. 요거 지운다. 요거 지우고서 한번 다시 얘기해보자. 표본 평균의 정리라는 건 이런 거야. 원래 모집단의 <clears throat> 모집단의 평균이 m이고 분산이 시그마 제곱이었다 그래봐. 그러면은 여기서 크기를 n인 표본을 뽑아서 평균, 그 표본에 뽑은 거에 평균을 내. 평균 낸 게 x바라 그래봐. 그러면은 그 표본 평균이라는 이 x바라는 확률 변수의 평균은 똑같아요. M. 그리고 분산은 줄어든다. 어떻게 주느냐 하면 n분의 1로 이렇게 줄어든다 하는 게 표본 평균에 관한 정리야. 이거 대단히 중요해. 그리고 이건 증명돼 있는 건데 뭐 고교 과정에서는 그냥 인정하고 넘어가는 거야. 그리고 또 뭐가 증명돼 있느냐면 원래 모집단이 만약에 정규분포였다면, 정규분포. 그러니까 모집단의 확률 변수 x가 이런 정규분포를 이루고 있었다고 한다면, 그러면 그럴 때 이제 크기 n인 표본을 뽑아서 걔네들의 평균 x bar의 분포를 구하면 역시 그것도 또 정규분포를 이룬다 하는 게 증명이 돼 있어. 그리고 그 평균은 m 그대로고 분산은 이렇게 작아지고 n분의 1로. 요 n가 여기 붙어 있으면 이쪽도 n가 붙어 있다. 이게 이제 증명이 돼 있어. 그리고 비록 모집단이 정규 분포가 아니라 하더라도, 이런 그냥 보통 분포라 하더라도 뽑는 거를 많이 뽑잖아. N을 크게 크게 뭐 모집단은 뭐 한 두 개밖에 없다 하더라도, 모집단의 값은 두 개밖에 없다 하더라도 뭐 많이 뽑으면, 그러면 많이 뽑아서 평균 낸 것들의 분포는 이렇게 정규 분포를 이룬다 하는 게 이제 증명이 돼 있어. 그거는 뭐 잘 나오지는 않지만 X 표본의 평균의 집단이 분포가 이렇게 된다 이거지. 이거는 표본 평균의 평균이다. 표본 평균의 평균이다. 얘는 표본의 평균의 분산이고. 자, 문제를 풀면서 한번 연습을 해보자. 이거는 문제를 풀면서 연습을 많이 해봐야 이해가 돼. 지금 이러한 주머니에서 한 개의 공을 꺼내서 확률 변수 large x라고 하자 그랬는데, 이거 일단 평균과 분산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일단 이렇게 확률 분포 표를 만들어 놓고 구해보지 뭐. large x가 1이 될 수도 있고 하나 꺼낸 값이 2가 될 수도 있고 3이 될 수도 있는데, 좀 잘 그려보자.
3 이렇게 될 수가 있는데, 확률은 1이 될 확률은 6분의 1, 2가 될 확률은 6분의 2, 3이 될 확률은 6분의 3이겠네. 그 번호만큼 개수가 있으니까 번호수대로. 그러면은 x의 평균은 얼마가 되나? 요거 쭈루루루 다 곱해서 더하면 되지. 그러면 6분의 1하고 1하고 하면 1, 6분의 2하고 2하고 곱하면 6분의 4, 6분의 3하고 3하고 하면 6분의 9 이렇게 돼서 6분의 14, 3분의 7 이렇게 되겠네. 분산은 제곱의 평균 빼기 평균의 제곱 해보지 뭐. 요것들 제곱의 평균을 구하려면 6분의 1하고 1의 제곱하고 하면 1, 6분의 2하고 2의 제곱하고 하면 요거 8, 6분의 3하고 3의 제곱하면 9, 3, 9, 27 빼기 이제 요 앞에 게 제곱의 평균이고 빼기 평균의 제곱 3분의 7의 제곱하면 이게 얼마가 되나? 6분의 36이니까 6 빼기 9분의 49네. 그러면은 6, 9, 54에서 49 빼면 9분의 4 요런 분산을 갖는구나. 6, 9, 54에서 9분의 4가 아니라 9분의 5. 9분의 5다. 아이고, 여기가 5. 9분의 5. 자, 그런데 두 개 뽑아서 복원 추출한 후 그 두 개의 평균을 x바라 했을 때 이거 봐. 이게 뭐야? 두 개 뽑아서 두 개 공을 복원 추출한 뒤 이랬거든. 이게 크기 2인 표본을 뽑는다 이 말하고 똑같은 말이야. 그치? 크기 2인 표본을 뽑는다. 그 두 개의 번호의 평균을 x바라고 했을 때 이게 이럴 때 우리는 어떤 걸 머릿속에 떠올려야 하느냐 하면 아, 표본 평균의 정리 이거를 막 떠올려야지. 그렇지? 표본 평균의 정리. 그러면 표본 평균의 정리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원래 모집단의 평균하고 평균이 지금 3분의 7이고 분산이 9분의 5니까 여기서 크기 2인 표본의 평균 x바의 평균은 표본 평균의 평균은 이거 그대로고 원래 거의 평균 그대로고 모집단의 평균 그대로고 분산은 모집단의 분산 9분의 5를 2로 나눈 거잖아. 2. 크기가 2니까 n가 2. 그래서 18분의 5가 된다. 그런 얘기지. 그치? 끝.